안녕, 반가 반가. 오빠, 지금 이거 왜 준비한 거야?
오늘 컨텐츠는 우리가 과일청이랑 야관문주 담그려고 우리 집 뒤 공원으로 지금 나왔어.
이게 야관문인 거야, 그럼?
이게 야관문인데 비수리라고도 하더라고. 지금 우리가 준비된 재료가 이게 1200g이야. 지금 이렇게 지퍼로 돼 있는 이게 야관문은 내가 직접 사서 씻고 말리고 이렇게 했는데 확실히 제대로 안 말렸는지 살짝 습기가 이렇게 있네.
응. 이거 봐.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작년에 우리 집에서 재배한 대추 말려 있던 거.
대추는 왜 준비했어?
야관문주 담글 때 야관문주만 담그면 쓴맛이 강하대.
응.
대추가 단맛이 나니까 야관문주의 그 맛을 돋구게 만드는 그런 조미료 같은 느낌?
응. 역할을 하는구나.
그리고 청귤이라고 하면서도 풋귤이라고 하고, 이거는 이제 우리 예산사과.
풋귤.
그래서 오늘은 야관문주랑 청귤 과일청, 그 다음에 사과청. 그래서 일단은 야관문주 먼저 담가보자. 야관문을 한 등분해서 딱 넣으면 될 것 같아.
이거? 어. 아이고.
많이 쳤다.
그럼 이거 오빠가 먹어. <laughs>
야관문이 뭐 밤을 여는 문이라고도 하잖아. 그래서 남자의 정력이 좋다고 하잖아.
그치, 남자한테 좋다고.
왜 그런 얘기가 나왔냐면 이게 혈액순환을 도움을 주게 한대.
응.
그러니까 여자들한테도 몸이 좋다고 했어.
아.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네.
확실히 이거 야관문 맞아? 다 풀떼기 아니야 그냥?
냄새는 딱 맡았을 때 어떤 냄새나? 느낌이?
녹차 냄새 나는데?
그치, 녹차 말린 냄새가 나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거부감은 없지.
이거 다 넣어야 되는 거야?
다 넣어야 돼, 다. 원래 꽉꽉 채워서 넣더라고. 나도 유튜브에서 이제 전문가들 하는 거 봤거든? 꽉꽉 채우더라고.
근데 확실히 오빠 색깔이 달라. 얘는 좀 파랗고 오빠가 닦은 거는 갈색이다?
그치, 다르지.
응.
그게 초록색인 게 더 싱싱한 거래. 더 좋은 거래.
아, 오빠 건 좀 오래됐나 보다.
내 건 좀 오래됐어. 이게 유통기한이 건조되고 나서, 그러니까 제조일부터 한 2년 정도 간대. 내 거는 이제 거의 2년 다 된 거. 팁으로 주고 싶은 게 세척된 게 가격도 비슷하고 인터넷 하면 더 싸.
그치. 가격 대비 시간 이런 거 다 하면.
그럼 술 처음 담가보는 거지.
응.
어떤 거 같아?
별로 안 담그고 싶은데? <laughs>
<laughs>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 그냥 넣고 술만 부으면 끝이야.
어렵진 않은데 내가 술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이제 그만 넣어야 될 것 같아.
그치. 이제 그만 넣어봐. 이제 그 위에다 대추를 넣어. 대추는 한 30개씩 넣으면 될 것 같아. 야관문주랑 술의 양의 비율이 어떻게 되냐면 1리터당 100g이래. 꽉꽉. 그 정도 됐겠다. 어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괜찮아? 달면 좋지 뭐.
더 많이 먹는 거 아니야?
<laughs> 그니까.
이제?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그 정도면 될 것 같아.
이제 술만 넣으면 끝인 거야?
술만 넣으면 이제 끝인다.
오빠 근데 이거 되게 도수 높다.
담금주는 30도 이상이 가장 좋다고 했어. 상하질 않는데. 발효가 덜 되고.
아. 갑자기 이거 야관문은 왜 담그는 거야?
그러니까 야관문주 담그는 이유가 지금 3개를 담그잖아.
응.
2개는 양가 부모님들 행복과 건강을 위해서 담그는 거고, 한 개는 <laughs> 이게 숙성이 되려고 하면 6개월 숙성을 시키고 3개월을 야관문을 빼고 나서 3개월 더 숙성시키면 더 좋다고 하더라고, 효과에.
응.
근데 딱 그때가 우리 유튜브 시작한 지 딱 1주년 때야. 거의.
아, 진짜?
그래서 그때 구독자가 1000명이 됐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구독 천주를 <laughs> 만드는 거야, 나는.
<laughs> 1000명이 될까, 과연?
그러니까 기원하는 술이지.
웃기다.
술이 들어간다.
쭉, 쭉, 쭉.
쭉쭉쭉쭉. 어떻게 알아?
알지.
어!
조심해.
이게 꽉 채워야 돼.
쟤도 좀 더 넣어.
아니 근데 나는 이게 술이 부족할 줄 알고 더 산 거였거든? 부족하진 않네.
그러니까.
아니 이게 담금주 담그는 거는 아빠가 많이 담가서
아, 오빠는 몇 번 해봤어?
나는 해보진 않고 보기만 했지, 옆에서. 직접 해보니까 이거는 이제 정성이야.
근데 대추가 이쁘다, 색깔이.
진짜 예쁘지? 응?
응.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이제 뚜껑만 닫으면 되지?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뚜껑을 닫으면 이제 밀봉이 제대로 안 되잖아. 비닐봉지,
아, 이거 그래서 준비한 거야?
한번 반을 접어. 그럼 딱 크기 맞을 거야.
아, 여기다가 이렇게?
딱 맞아. 그래서 뚜껑을 닫으면 돼. 꽉! 완전 꽉!
오! 됐다.
완성됐다.
끝!
아직 끝이 아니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오늘 날짜를 써야지. 오늘이 며칠? 2020년 오케이, 9월 13일. 그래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날 9월 13일.
2021년 6월.
그때도 일요일. 이게 아버지 드릴 거야. 지수 아버지.
아, 우리 아빠? 이건 누구 거?
방피디 아빠.
<laughs>
<laughs> 이거는 이게 구독 천주야. <laughs> 제발. <laughs> 일단 이렇게 담금주는 완성됐습니다.
어. 방금전에 끝!
<laughs> 이 다음으로는 이제 청을 담그자. 먼저 청귤청 먼저 담그자.
근데 먼저 소개할 사람 있잖아.
오늘의 특별 게스트 나와주세요. 힘 좀 내세요.
먼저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전 초등학교 3학년 방채윤이라고 합니다.
그 옆엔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2학년 김시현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 조카들입니다. <laughs> 이제 귤을 잘라야 하는데 이거를 슬라이스 쳐야 하거든요, 얇게. 그러니까 너네들 손 조심해야 돼. 칼 써야 하니까.
얘들아, 칼이니까 조심해야 돼. 됐다. 얘들아, 여기 이렇게 해줄게.
허숙희가 설명을 해주세요.
어떻게 자를 거냐면은 귤을요 이렇게 놓고
끝에 부분은 버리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여기요?
네, 그 부분은 버릴 거야.
이거는 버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를 거야. 할 수 있겠어?
응.
이렇게 해가지고 끝에 부분 못 쓰는 거는 여기다 놓고 쓸 수 있는 거는 여기다 넣어주면 돼.
맞아, 그렇게 자르고.
응. 오, 잘 자르네.
시에 손 조심.
이렇게 비닐을 끼니까 귤을 잡기가 힘드네.
그치, 잡기가 힘들 거야. 미끄러지니까. 와, 엄청 많아졌다.
엄청 많지?
시연아, 태연아 덥지?
엄청.
엄청 덥지? 삼촌이 준비했지? 짜라란.
응.
한번 마셔봐.
한번 마셔봐.
뭐예요?
청귤 에이드. 시연아,
<laughs> 청귤 에이드면은
먹어봐.
에!
맛없지? <laughs>
<laughs> 먹어봐 한번. 아니야, 왜? <laughs>
술 맛이야, 술 맛.
탄산수도 가져왔어?
탄산수야, 탄산수.
아, 사이다로 가져오면 좀 괜찮을 텐데.
<laughs> 시원해, 먹어봐.
아, 저 탄산수 싫어해요.
아, 시원해.
네.
<laughs> 진짜 먹어.
이거, 여기 이거. 맛 없으면 왜 만들어요?
맛이, 단맛이 안 나, 단맛이. 설탕을 안 넣어서.
그래, 맞아.
이거 줘봐요.
사이다 해야 돼. 그래, 맞아.
맞아.
데코를 안 해.
데코를 안 했네. 근데 많이 했다.
산지가 엄청 많이 쌓였어요. 왜요?
엄청 많다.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치? 사과는
응.
많아야 맛있어.
다 넣어도 될 것 같아.
응, 사과 진짜 맛있다. 한 개 빼먹자. 채연아, 먹어봐.
맛있어요.
사과 맛있지?
진짜 맛있지? 예산 사과가 유명하잖아.
맞아요. 예산에는 사과가 유명해.
진짜 맛있다.
한 개만 더 먹어.
응.
너 먹어도 돼.
아니, 이거 먹으세요. 큰 걸로.
맛있는 거.
이게 꿀이야. 여기 안에 꿀 들어있잖아.
벌꿀?
사과꿀.
사과꿀. 이제 설탕을 넣어서 버무릴 거거든? 비율은 1대1.
예를 들면은
얘들아, 설탕 많이 많이 넣어줄게.
많은 거야. 이거 엄청 많은 거야, 설탕.
이거 살찌는 거 아니에요?
근데 물이랑 같이 타 먹으면 그렇게 설탕 많이 먹진 않은 거래.
살도 많이 많이 먹. 안에까지 깊숙이.
창밖을 봐라,
느는 거 같지, 얘들아?
<laughs> 있는 거 같아?
네.
이제 완성됐으면은 너 이모가 여기 준비해준 통에다가 넣어주면 돼.
창밖을 봐라, 창밖을 봐라.
팁도 하나 있어, 여기. 먼저 이 소독된 통에다가 설탕을 밑에 아래 깔아줘야 돼.
누구한테 배웠어요?
유튜브. <laughs> 넣어도 될 것 같아.
이제 넣어주세요.
이제 여기
난 막는 되지.
막 넣어도 돼.
막 넣어도 돼. 응.
지금 아삭아삭 씹어서 먹겠지.
나중에 껍질은 씹어서 먹어도 되고.
껍질 색이 여러 가지 색깔이 너무 예뻐. 맛있겠다. 빨아먹을까?
먹어봐. 사과도 먹어도 돼.
어때?
나 이거 한 개 먹어.
그냥 사과 먹는 것보다 설탕에 버무리니까 더 맛있지?
<laughs> 그거 먹으면 어떻게 해.
이거 뭐예요?
여기다 넣어줘.
살짝 부어줘.
이거 주황 색깔이에요.
응.
와, 주황 색깔이야, 진짜.
이렇게, 여기도, 됐어.
쭉쭉쭉쭉 넣어.
이제 여기 작은 거 해줘.
됐어. 조금만 통했다.
나는 가지고 있는 거야.
안 닦아도
됐다.
한번 쫙 비벼, 손으로. 이게 공기를 차단하기 위해서 설탕을 위에다 덮어주는 거야. 공기가 들어가면 곰팡이나 세균이 번식해서 이게 상할 수가 있거든.
근데 이거는 어떤 그런 온도에 보관해야 돼요?
더 넣어야 돼. 이거 과일청은 실온에서 2일 정도 보관하면 이게 설탕들이 다 녹아. 물처럼 변하거든? 그 다음부터 냉장 보관. 유통기한은 한 3개월 정도 먹을 수 있다니까 한 1개월 정도 숙성시키고 3개월 동안 먹으면 될 거야.
1개월이면 10월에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일주일 정도만 숙성시켜도 된대, 원래는. 빨리 먹고 싶으면. 어때, 맛있어? 시원이 맛있어?
여기에서 신기한 맛이 나요.
어.
그만 빨아, 그만.
저 커피가 엄청나게 많이 나거든요?
어.
커피 맛 나요.
커피 맛이 난다고?
네.
아, 그 철 맛이네.
아,
<laughs> 2020년.
네.
야.
2020년. 아, 머리 뜨거워.
그래, 오늘 이렇게 마무리 했는데 어땠어?
이모는 우리 세은이하고 시연이랑 같이 해서 재밌었어.
네.
그리고 과일 써는 것도 도와줘가지고 빨리 끝낼 수 있어서 좋았어.
그래, 채은이는 어땠어?
저는 청주를 만드는 게 신기했고 나중에 구독자 1000이 되면은 이거 어른들이 잘 먹었으면 좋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리고 다음에 또 촬영하고
아유, 다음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시연이는?
<laughs> 야, 근데 시연이 오늘 어땠어?
아, 저는 이렇게 머리에 삼겹살 부을 날씨에는 부르지 마요.
<laughs> 그러니까 삼촌도 목 지금 다 삼겹살 굽 수 있겠다.
<laughs> 오늘 더웠어.
그리고 이거 구독 1000명 되려면은 30명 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잘라버려야겠다. 재수없다. <laughs> 아무튼 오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또 만나길 바랍니다.
아.
박수, 박수 끝내자.
박수. 끝. <laughs>
<laughs> 처참하다, 그치? <laughs> 소주 다 엎질르고 손에 설탕 범벅. 아이고, 깨끗이 치우고 가자. 수고했어.
고생했슈.
수고했어요.